안녕하세요. 스알 십오 진행을 맡고 있는 소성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알 십오 진행을 맡고 있는 정유현입니다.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와 스마트 미디어엔이 공동으로 제작하는 스타트업을 알려주는 십오 분, 줄여서 스알 십오는 스타트업 기업과 이들 기업의 반짝이는 아이템이 돋보이는 제품에 대해 알려주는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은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송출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 후에는 페이스북에 자동 업로드 되는데요. 네이버 전자신문 티비캐스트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방송 후에는 전자신문 및 계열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최대한 많은 분들이 시청 또는 뉴스 콘텐츠로 접하실 수 있도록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네, 정유현 아나운서.
네.
예. 오늘 진행되는 스알 십오 방송도 마찬가지죠. 예, 서울산업진흥원 에스비에이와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가 경쟁력 있는 스타트업 열다섯 개 기업을 뽑아 특집으로 꾸미는 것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걸 넘어서요.
네.
이제는 일주일을 함께하는 제 삶의 일부가 됐습니다.
아, 스타트업이 경쟁력이다. 스알 십오 스타트업 편 오늘 그 일곱 번째 순서입니다. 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한 반 정도 왔나요?
오. 네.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만났는데요.
네.
열다섯 개 중 벌써 반이나 소개해드렸는데도 매번 소개해드릴 때마다 이 설레는 마음은 네, 늘 같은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저도 그래요. 어, 너무 좋은 기업들, 또 너무 좋은 대표님들, 어, 또 국내에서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기업들, 어, 이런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합니다.
네, 정말. 음. 네. 네, 오늘 또한 소개 이전에 정말 가슴이 벅차오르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업은 신종 및 변종 악성 코드에 대응하는 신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엔피코어입니다.
네. 요즘 그 인터넷 환경 뭐 자주 바뀌면서요, 악성 코드의 종류가 점점 다양해지고 또 한번 감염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는 경우가 많이들 있습니다.
네. 음.
개인 피씨, 집에서 사용하는 개인 피씨는 물론 또 회사에서 사용하는 업무용 피씨에도 악성 코드가 침입을 하면 어, 상당히 골치 아픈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쵸.
하루가 멀다하게 기업들이 랜섬웨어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보고 있다는 뉴스들이 나오곤 합니다. 안티바이러스 위주의 보안 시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기업이 있어 소개를 합니다. 정현 아나운서가 물론 다녀오셨겠죠? 예.
네, 제가 다녀왔습니다. 음. 신종 및 변종 악성 코드에 대응하는 엔피코어, 그 현장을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스알 십오 정유현입니다. 인터넷 사용량이 많아지면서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사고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에 안티바이러스 보안 시장에서 신종 및 변종 악성 코드에 대응한 신기술을 개발, 공급하는 업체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엔피코어인데요. 엔피코어의 신기술 한번 들여다보시죠.
당사는 에이피티 공격 및 랜섬웨어 방어를 전문으로 하는 정보보안 솔루션 기업으로 안티바이러스 위주의 보안 시장에서 신종 악성 코드에 대응하는 신기술을 개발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시아 쪽으로는 베트남에 지사를 두고 일본, 대만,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에 총판을 두고 영업활동을 하고 있으며, 미국에는 정부 조달 시장 진출을 위해 법인을 두었으며 최근에는 두바이 쪽으로도 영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백만 불 이상 수출을 기대하고 있으며 더욱더 해외 시장 확대에 노력해 가고 있습니다. 당사의 제품은 행위 기반으로 악성 코드를 탐지하여 시그니처 위주의 안티바이러스 제품에서 탐지하지 못하는 신종 및 변종 악성 코드에 대해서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행위 기반 탐지는 악성 코드의 악성 행위에 대해서 모니터링하고 탐지하는 기술로 알려지지 않은 공격에 대한 대응이 가능하여 최근에 사이버 위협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랜섬웨어라는 신종 악성 코드에 의해서 일반인들도 소중한 사진이나 문서가 암호화되는 피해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공격에 대해서도 효과적으로 차단이 가능합니다. 저희 주력 제품은 좀비제로라는 제품명인데요. 좀비 피씨를 제로로 만들겠다는 취지에서 만든 이름으로 신종 악성 코드에 감염이 된 경우에 업무 피씨는 좀비처럼 해커에 의해 조종당하게 됩니다. 이러한 피씨들을 통해 해커는 개인정보도 유출하고 서버도 우회하여 해킹하거나 공격합니다. 좀비제로는 이러한 신종 악성 코드에 의한 감염을 사전에 행위 기반으로 탐지 및 차단하여 안전한 인터넷 사용을 제공합니다. 또한 인터넷 국어뿐만 아니라 업무 피씨에서도 악성 코드를 즉각 탐지하여 경쟁사보다 향상된 보안을 제공하여 차별화된 이중 정보 보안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피티 공격 방어를 위한 이중보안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엔피코어. 현재 전 세계 일 위 국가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엔피코어가 더욱더 성장해서 아이티 업계 최정상 국가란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영상 잘 봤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정유현 아나운서.
고맙습니다.
영상을 보고 나니까 아, 좀 더 쉽게 이해가 됩니다. 악성 코드가 어떤 방식으로 침입을 해서 피씨를 망가뜨리는지, 엔피코어의 이중 방어 솔루션 지금 뭐 영상에 나왔는데 음, 상당히 지금 출시가 됐다고 하니까 저희는 안전한 어떤 인터넷 환경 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든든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네.
사설이 좀 너무 길었네요. 예, 엔피코어 한승철 대표님 바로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엔피코어 대표 한승철입니다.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어, 영상에서도 봤지만 이 에이피티 공격 그리고 랜섬웨어 등과 같은 악성 바이러스 종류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요. 근데 사실 저 같은 여자들은 이런 분야에 대해서 좀 문외한인 경우가 많습니다. 에이피티 공격 그리고 랜섬웨어 어떤 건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에이피티 공격이라 함은 지능형 지속 위협 공격이라고는 뜻인데요.
네.
타겟을 정하고 지속적으로 신종 및 변종 악성 코드를 배포하여 해킹이 성공할 때까지 공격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예전에는 서버를 직접 해킹하였는데요. 지금은 업무 피씨를 해킹하여 서버의 주요 정보를 탈취하는 등의 우회적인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랜섬웨어는 사용자의 문서나 사진을 암호화하여 그것을 인질로 하여 돈을 요구하는 신종 악성 코드입니다. 이러한 악성 코드는 계속하여 신종 및 변종을 만들고 지능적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기존의 안티바이러스로는 차단이 어렵고 일반인까지 대상으로 하여 피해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네.
지금 뭐 대표님께서 이야기해 주셨지만 이 바이러스라는 게요, 계속해서 어떤 신종 형태로 어, 나오는, 네, 그리고 또 랜섬웨어도 상당히 좀 문제가 되는, 그래서 어, 직접적인 어떤 피해를 유발시키는 어, 어떤 코, 어, 바이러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계속해서 변화하죠. 네. 네. 음.
음, 대표님, 그 기존에 지금 음, 뭐 보안 관련된 상품 개발, 뭐 출시, 뭐 솔루션, 어, 그다음에 뭐 백신, 뭐 이런 어, 회사들이 상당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음, 대표님께서 좀 후발주자로 어, 악성 코드를 치료하는 솔루션을 어, 어떤 개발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네, 계속적으로 생겨나는 신변종 악성 코드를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을 연구하였습니다.
네.
이러한 공격에 대응이 가능한 방법이 행위 기반 탐지 기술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설립하여 삼 년간의 연구개발을 통해 이천십일 년에 첫 제품을 출시하고 현재까지 행위 기반으로 악성 코드를 탐지하는 기술을 제공하여 신변종 악성 코드에 대응하여 고객들에게 안전한 인터넷 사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이 엔피코어의 주력 제품이 좀비 제로라는 솔루션 맞나요?
네네.
네, 좀비 제로. 그런데 굉장히 재미있어요, 이름이.
음.
좀비 하면은 영화에서 볼 때 죽었지만 죽지 않은 괴물을 뜻하는, 네, 부산, <laughs> 그렇죠.
네. 우리 부산행에서 봤던. 네. <laughs> 네.
부산행에서 봤던 바로 그게 바로 좀비인데, 이 좀비 제로와 좀비 뭔가 연관이 있나요?
네.
아, 네. 좀비제로의 의미는 좀비 피씨를 제로로 만들겠다는 뜻에서 만든 것으로 악성 코드에 감염된 피씨가 해커에 의해 좀비 피씨처럼, 아, 좀비처럼 동작하기 때문입니다.
네.
음.
이러한 좀비 피씨를 통해 해커는 서버도 공격하고 자료도 빼, 어, 탈취하고 또는 서버 및 네트워크를 마비시킵니다.
네, 네.
어, 네.
좀비제로는 이러한 악성 행위를 모니터링하여 악성 행위가 발생하는 즉시 탐지 및 차단하여 악성 코드가 유입되고 활동하는 때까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하여 차단이 가능한 실효 솔루션입니다.
네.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지속적으로 탐지를 해가지고 네, 좀비와 같은 그런 악성 코드를 잡아내는 거네요.
네, 네, 네.
어, 그렇군요. 아, 그리고 이 좀비 제로를 일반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모바일 버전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신 부분 좀비제로는 기업용, 어, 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좀비제로 모바일. 네.
모바일, 네.
네. 사용자들이 모바일에서 에스엠에스 문자 또는 이메일을, 어, 다운로드 받을 때 클라우드 가상 모바일 환경에서 유알엘 링크를 분석하거나 첨부 파일을 분석하여 사용자의 단말기에 영향을 주지 않고 악성 유알엘의 첨부를 탐지하여 사용자들을 보호하여 줍니다.
네네.
음,
네.
이러한 좀비제로 모바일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좀비 제로는 지금 이제 그 기업용 솔루션이고요.
음,
좀비 제로 모바일은 안드로이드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솔루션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네요.
예, 네, 맞습니다.
네.
음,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이야기해 주셨지만 스마트폰 안 들고 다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뭐, 이, 뭐 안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일상화되어 있는데요.
어, 저도 스마트폰 사용자입니다만, 어, 스마트폰 사용자들이 보안 때문에 늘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어, 그런데 지금 대표님께서 이야기해 주신, 어, 좀비제로 모바일, 에, 뭐 또 좀비제로, 어, 이렇게 악성 코드 유입을 원천 차단할 수 있는 솔루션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음.
어, 저는 아이폰 사용자이기 때문에, 예, 예, 좀비제로 모바일을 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정효연 아나운서는 안드로이드?
저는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지금 방송이 끝나고 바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네.
반드시 좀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아이폰이 아니라 안드로이드를 쓰고 계시다면 좀비 제로 강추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자, 그리고요. 지금 이 좀비 제로는 말씀하셨던 거와 같이 기업용이잖아요.
기업용. 네.
근데 개인용 피씨 버전 좀비 제로는 없나요?
아, 개인, 아, 개인을 위한 랜섬 제로라는 제품을 십이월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예, 랜섬 제로는 개인이 랜섬웨어에 감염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백업까지 제공하는 솔루션입니다.
음. 네. 네. 어.
어, 그러면 이제, 어, 개인들도 집에서, 어, 사용하는 개인 사용자들도 랜섬 제로를 통해 가지고 솔루션을 설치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
네, 맞습니다. 예,
어.
어, 연마, 연내에는 십이월 달에 나온다는 이야기시죠?
예, 십이월에는 출시할 예정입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표님.
어.
어, 그리고요, 대표님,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 미국의 에이피티 공격 방어 사실 넘버 원 업체, 보안 업체라고 하면 파이어아이를 들 수 있는데요.
어, 네.
이 파이어아이와 경쟁에서도 상당히, 에, 엔피코어가 많은 점유율을 확보하고 계시다라고 들었습니다.
어.
맞습니까?
네, 전통적으로 각 분야의 정보 보안 초기 시장에서는 외산이 강세이지만 엔피코어는 신변종 악성 코드를 만을 분석하여 전문적으로 개발 공급하여 국내에서 유일하게 파이어아이와 대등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아, 또한 이러한 시장, 파이어아이 선점 시장에서 점유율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음.
네트워크 부문에서 뿐만 아니라 endpoint, 즉 피씨단에서 보안 부분에서 기술적 경쟁력으로 특히 파이어아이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너무나 자랑스럽네요.
아, 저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어떤 대등한 어떤, 어, 경쟁 상태. 야, 뭐 이, 이 정도면 뭐 파이어, 아, 예, 우리 그 좀비제로, 예, 엔피코어 어떤 제품, 음, 충분히, 어, 경쟁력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뭐 조금 더 욕심을 부리자면 앞으로는 파이어아이를 넘어서는 그런 엔피코어가 되기를 바라는데요.
음. 음. 네. 네.
어, 그래서 그런지 이런 좋은 기술력 때문에 국내외에서 참 많은 기업들이 좀비 제로를 쓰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이 지금 사용하고 있나요?
좀비제로는 주로 공공기관, 금융, 기업, 대학 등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울시청, 경상북도교육청, 서울메트로, 롯데면세점, 유한양행, 디지비생명 등이 있으며 최근에는 우정사업본부에 구축 중에 있습니다.
오.
해외로는 미국, 일본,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에 수출하고 있어 올해는 백만 불 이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우, 예.
오. 야.
어, 국내 어떤 그 공공기관, 저는 이제 대기업도 대기업이지만 공공기관이 상당히 좀 와닿네요.
네.
어, 그만큼 어, 공공기관에서 믿고 쓸 수 있는 네, 솔루션이다라는 어떤 부분으로 생각을 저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인증을 해주신 거죠. 어. 네.
어, 그 다음에 해외에서도 상당히 지금 선전을 하고 있는데 보다 더 많은 어, 국가의 에, 솔루션이 에, 진출을 했으면 좋겠다. 에, 해외 사용자들이 사용했으면 좋겠다. 기업들이 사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러분 혹시 그 올해 오월 인터파크 고객정보 유출 사건 기억하시나요? 또 이천십사 년에도 카드 삼 사, 뭐 국민, 롯데, 농협 등을 이용하는 한 일억여 건의 고, 고객 개인정보도 유출이 돼 사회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킨 바 있습니다.
네.
기억하시죠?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문제가 됐죠.
네, 보다 안전한 개인정보 보안에 대한 대책이 시급하다는 생각, 저만 드는 생각은 아닐 것 같습니다. 어, 빨리 엔피코어의 좀비제로 이중 보안으로 고객의 개인정보 유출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방송 시간이 지금 저희 시-, 생각했던 시간보다 지금 초과가 됐고요. 예, 어, 거의 지금 끝날, 이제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
어.
오늘 방송 출연 소감 짤막하게 좀 예, 듣고 싶고요. 또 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음, 전하지 못한 말이 있다면 아울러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비제로를 대중에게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서 매우 감사드리고요.
네.
스알십오도 더욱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또한, 네, 또한
<laughs> 고맙습니다.
네.
신변종 악성 코드를 막기 위해 어, 직원들이 밤낮으로 고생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이천십칠 년에는 대박나기 기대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저희 스알십오도 어쨌든 이천십칠 년, 어, 더욱더 좀 이렇게 좋은 방송 할 수 있는 환경이 됐으면 좋겠고, 엔피코어, 예, 대표님 이하, 어, 엔피코어 직원들도, 음, 정말 좋은 어떤 새로운 이천십칠 년을 맞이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오늘 대표님 여기서 예, 뭐 인사를 좀 드려야 되겠네요.
네.
네.
네, 오늘 대표님 사실 방송하시기 전에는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았는데 또 막상 네, 방송을 하니까 말, 말도 되게 말씀도 잘해주시고 네, 오늘 참 좋은 정보도 많이 얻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긴장을, 네. 음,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어, 오늘 그 스튜디오까지 직접 나오셔가지고 바쁘신 가운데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스타트업이 경쟁력이다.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와 서울산업진흥원 에스비에이가 함께 준비한 이번 스알 십오 스타트업 특집 일곱 번째 방송 엔피코어 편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엔피코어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요, 인터넷 검색창에 엔피코어를 쳐주시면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네, 방송 예고 좀 해주시죠.
네, 이번 주 방송 있죠.
음, 음.
목요일, 금요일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다음, 이번 주 목요일 방송은요, 혹시 초발수, 초친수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저는 일단은 들어는 봤습니다. 네.
힌트는 블루골드, 바로 물인데요.
예. 네네.
비 오는 날 신발과 옷 등이 젖어서 불편하셨던 분들, 혹은 차량 운전 시에 창문에 생긴 물맺힘이나 김서림 등으로 답답하셨던 분들, 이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제품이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신기한 제품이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요즘 어쨌든 방송 관련 문의가, 예, 계속해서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출연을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음, 우리 회사도 알고 싶다 등 방송 시대에 맞게 관심이 좀 뜨겁습니다. 방송 관련 문의는요, 어, 스알 십오 담당, 어, 강사완 피디에게 하시면 됩니다. 아래 자막이 나갈 텐데요. 우리 강 피디는 자기 이름 나가는 거 싫다고 하는데, 예, 저는 계속해서 강사완 피디입니다.
<laughs> 계속해서 <laughs> 네, <laughs> 강사원 피디입니다.
네. 네. 어, 공-, 방송 관련 궁금하신 분들은, 예, 메일 주소와 전화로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다음 방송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Have you thought a text message or email can give any harm to you? S M S phishing techniques become more sophisticated and cunning over time. Numerous malware attacks your smartphone before you know. Microtransactions, financial information extortion. So Zombie Zero app has realized a real-time behavior-based analysis technology. As soon as a text message is received, it extracts a U R L and email is received. It extracts a U R L and attached file. Then it uploads a U R L, file, other app to virtual platforms. There are many virtual devices, and they analyze U R L, file, other app with behavior-based engine.
If they detect information exfiltration behavior, they judge it as malicious and send alert to user's app. Then it uploads them to virtual platform and analyzes whether the U R L and file are malicious. Zombie Zero app is the perfect way to protect your privacy.